삼십팔, 삼십구 번 문제 보시면 다음 중 금융자산과 금융부채의 분류와 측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는 거네요. 금융부채가 보고기간 후 십이 개월 이내에 만기가 도래한다 하더라도 보고기간 후 십이 개월 이상 부채를 차환하거나 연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그러한 재량권이 있다면 비유동부채로 분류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서로 다른 기준에 따라 자산이나 부채를 측정하거나 그에 따라 손익을 인식하는 경우에 발생하는 측정이나 인식의 불일치를 제거하거나 유의적으로 줄이기 위한 경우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으로 측정하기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범주에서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범주로의 재분류의 경우 재분류 현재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의 공정가치로 평가로 인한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은 재분류 이래 재분류 조정으로 자본에서 당기손익으로 재분류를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금융자산을 상각 후 원가 측정 범주에서 상각 후 원가 측정 범주에서 뭐 이런 것들은 자산 재평가 이익 같은 형태로 보는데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범주로 재분류하는 경우에 금융자산의 재분류 전 상각 후 원가와 공정가치의 차이에 따른 손익은 당기손익이 아니라 이때는 기타 포괄손익으로 인식을 해줘야 되는 거죠. 기타 포괄손익으로 인식을 해줘야 되니까 사 번이 잘못된 설명으로 볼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지분상품에 대한 투자로 단기 매매 항목이 아니고 사업결합에서 취득자가 인식하는 조건부 대가가 아닌 지분상품으로 최초 인식 시점의 후속적인 공정가치 변동을 기타 포괄손익으로 표시하기로 한 경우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로 측정하기로 선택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어, 삼십구 번의 답은 사 번으로 판단하시면 될 겁니다. 단기손익이 아니라 이런 경우는 기타 포괄손익으로 인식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